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칠십이 장 찬양합니다. 찬송 이백칠십이 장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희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포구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호세아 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호세아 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어제 우리는 아주 은혜롭고 행복한 체육대회를 했습니다. 평소에 안 쓰던 근육을 쓰신 분들은 좀 많이 힘들 텐데 잘 회복하시고, 어제 그 기쁨과 또 즐거움으로 오늘까지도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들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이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호세아서의 이제 마지막에 들어섰습니다. 이 마지막 장은 오늘 우리가 지금 읽은 내용도 그렇습니다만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회복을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생각해보니 그렇습니다. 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하나님의 그 음성은 더 또렷이 선명하게 들리는 법이죠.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랬어요. 돌아오라. 이 돌아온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이제 뭐 마음을 뭐 이렇게 바꿔먹고 단순한 후회가 아니라 진정으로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 이게 바로 돌아오는 겁니다. 호세아는 말하기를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랬어요. 내 하나님, 너의 하나님, 너희들의 하나님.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러한 그 표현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가 어떤 관계죠? 언약의 관계입니다.
나를 따르고 내 말, 내 말을 듣고 내 뜻대로 살아가기만 한다면 복을 주리라, 자손을 많게 해주리라, 여러 민족 가운데에 우뚝 세워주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 그 언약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 이제 계속 호세아 말씀 보면 이스라엘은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배신하는 그 길을 계속 걸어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너희들의 하나님이다. 더 이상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니실 것 같은데 너무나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죄 가운데 가고 우상을 섬기고 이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 마음이 화가 나서 야, 저리 가라. 나 이제 너희들과 관계하지 않겠다. 이제 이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상당한 위로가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매일 교회 나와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았습니다. 죄의 길을 걸었습니다. 우리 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는 나의 모습을 돌아봐도 여전히 죄 가운데 거하는, 살아가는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부르시는 거죠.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했던 그 모든 일, 일들, 그, 그들이 엎드러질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들의 죄로 인함이었습니다. 그들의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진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어려움을 당했던 것은 어떤 외부의 공격이 대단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들의 불의함 때문에 그들이 엎드러지고 어려움을 겪었던 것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죄는 언제나 우리를 엎어지게 만듭니다. 우리 넘어지게 만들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엎어진 자리에서, 넘어진 자리에서 일어나라는 겁니다. 다시 주님께로 돌아오라는 거죠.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단순한 마음의 후회가 아니라 말씀에 근거하여서 돌아오라는 겁니다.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선한 바를 받으소서, 이렇게 지금 고백하라고 했는데, 이런 고백은 죄의 원인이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고 어디에 있습니까? 내 안에, 내 안에, 내 안에 있는 모든 불의를 제거해 달라는 그러한 그 믿음의 고백입니다. 내 안에 있는 모든 불의가 제거되어야만 선한 것이 내 안에서 살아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들이 고백하게 되는데 삼 절 보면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말을 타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않겠습니다. 이것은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그랬어요. 우상과의 결별을 선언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앗수르를 의지했죠. 세상의 힘을 의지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그 무엇이라도 의지해야만 이제 안심이 되는 이스라엘이었단 말이죠. 자신들이 만든 것을 이 우상이 우리의 신이다 이렇게 고백했던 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내 안에 있는 죄악을 제거해 달라고 고백하는 이들은 이제서야 깨닫는 거죠. 우리가 범죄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힘, 앗수르를 의지하려고 했습니다. 우리가 만든 것은 우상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더 이상 그것을 신으로 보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그들이 그 우상에 대해서 버리겠다고 고백할 수 있었던 까닭이 어디 있느냐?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지금 자기 자신들을 뭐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고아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고아와 같은 존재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셔서 고아가 아니라, 고아와 같이 버려진 우리가 아니라 죄로 인하여서 버려져도 마땅한 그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고아와 같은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셨습니다 라고 인정을 하게 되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내 삶의 이 모든 모습들을 돌아볼 때에 나는 힘이 없습니다. 나는 고아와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비로소 우상을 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새벽 제단에 나오신 분들 보다도 영상을 보면서 우연찮게 이 영상을 또 보게 되는 분들이 있을 터인데, 주님은 바로 여러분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 모든 우리 마음속에 가득했던 불의함들을 제거하고 고아와 같은 나를 부르신 하나님, 나를 돌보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내가 비로소 깨닫습니다. 내 힘대로 내 뜻대로 전혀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니 내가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안에 있는 모든 불의함들을 제거해 주시고 선한 사람으로 고쳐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고침받고 새롭게 변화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그 하나님의 그 언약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비로소 우리가 다시 한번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때에 우리의 삶은 세상 그 어디에서도 누릴 수 없었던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엎드러졌습니까? 넘어져 있습니까? 다시금 털고 일어나 주님께로 돌아오십시오. 탕자가 아버지 품 떠났다가 그 고통 가운데 지내면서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와 긍휼을 그가 깨달았을 때에, 기억했을 때에 그 자리를 털고 아버지께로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그를 맞아주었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맞아주십니다. 주님께로 돌아와 회복의 은혜를 누리는 복된 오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죄로 인해 넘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새벽에 다시금 주님께로 돌아갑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불의를 제거해 주옵소서. 우리 입술의 열매로 주를 찬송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우상을 다 끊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아와 같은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그 은혜의 하나님, 돌아온 자를 맞이하시는 그 아버지의 품으로 다시금 돌아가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의 방향을 주님께로 돌리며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주님 안에 머무는 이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를 데려다가 주님 앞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승리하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